석유화학 업종의 불황이 지금 삼 년째 이어지고 있지만 남다른 실적 회복이 기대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합성 고무를 주력 사업으로 하는 고, 이 금호석유화학입니다. 산업부 강미선 기자와 자세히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강 기자, 이 금호석유화학 뜻밖에도 이 분기 지금 호실적 전망이 나온다는 거죠?
네, 이 분기 실적 전망을 보시면요. 영업이익이 천억 원대를 돌파할 것으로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하반기의 경우에는 이천오백육십오억 원으로 더 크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반기 영업이익이 상반기와 비교해서 약 사십팔 퍼센트 가까이 늘어나는 수준인데요. 금호석유화학은 이제 코로나 시절 영업이익이 이조 원대까지 이제 크게 뛰어오르면서 역대 최대 실적을 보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공급 과잉이 이어지면서 줄곧 실적 내리막길을 좀 보여왔는데요. 올해 하반기 들어서 코로나만큼은 아니지만 예전만큼의 실적 개선세가 이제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음, 그 석유화학 업종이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중국 기업들한테 많이 밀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실적이 좋아진다는 겁니까?
네네. 네, 바로 고무값 때문인데요.
네.
금호석유화학은요, 국내 최초로 합성고무를 생산한 기업입니다. 예, 현재 국내 생산량 일 위고요. 세계로 봤을 때는 삼 위인데요. 국내 합성고무를 판매하는 석유화학 회사는 뭐 다른 곳도 있지만 크게 보면 엘지화학과 이제 롯데와 이탈리아 합작사인 롯데 베르살리스 정도가 있습니다. 고무는 크게 합성고무와 이제 천연고무로 나뉠 수 있는데, 아, 천연고무는 말 그대로 고무나무에서 추출한 이런 천연고무로 타이어나 도마에 좀 쓰이고요.
네.
합성 고무는 화학적 방법으로 제조한 고무로서 타이어와 이제 기계 부품, 건설 재료로 널리 쓰입니다. 좀 더 내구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음.
천연 고무값이 지난달 오월 기준으로 지난 오, 지난, 지난 오월 기준으로 이 년 만에 최고 수준을 돌파를 했습니다. 병충해와 유럽 등 벌채 관련 규제 등으로 천연 고무값이 계속 오르면서 대체품이 합성 고무의 수요가 늘고 있어서입니다.
음, 그래서 양쪽이 다 같이 오르는 거군요.
네.
고무값 상승이 지금 실적 개선을 이끌고 있고 여기에 지금 더해서 미국의 대중관세가 또 다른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고요?
네, 뭐 발표가 나왔듯이 미국의 이제 중국산 관세 인상으로 반사 이익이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네.
그 당시에 뭐 자동차도 나왔고 배터리도 나왔는데 이 라텍스라는 소재가 나왔습니다. 예, 중국산 이제, 이제 수술용 장갑에 쓰이는 이 라텍스의 관세를 기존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부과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이 합성 고무는 타이어 외에도 이 엔비 라텍스라는 소재가 들어, 만, 가 들어가는데 이 금호 석유화학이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또 올해 대규모 증설을 통해 약 백만 톤가량 생산 시설을 갖추기로 했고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최대 백삼십만 톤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금호 석유화학 관계자는 중국 현지 라텍스 합작사를 대부분 철수했다며 관세 인상이 본격화하는 만큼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호재들이 참 반갑습니다만 석유화학은 워낙 좀 경기에 민감한 업종이다 보니까 실적의 변동성이 크다라는 점이 좀 한계로 지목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 이후로 다른 이제 석유화학 회사죠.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뭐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동박 등 이제 기존 석유화학 외에 배터리 소재 사업, 이 신사업에 진출을 했는데요.
네.
금호석유화학은 기존의 이제 타사와 비교해서는 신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음.
하지만 지난해 말부터 박창구 회장의 장남이자 오너 삼 세죠. 박준경 사장이 이제 그룹을 이끌면서 새 성장 동력 확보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은 업황에 따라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실적이 오르내리는 환경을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이러한 사업 구조 다변화가 굉장히 필수적인데요.
예.
금호석유화학은 소재에 있어서 배터리와 그리고 반도체 공정 소재로 쓰이는 탄소 나노튜브를, 그리고 에너지의 경우에 탄소, 이산화탄소 포집 및 활용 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금호석유화학 관계자는 올해 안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탄소 나노튜브 등 이 합작사에 관련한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강미선 기자였습니다.